이놈의 목이랑 어깨는 안 아픈 날이 없는 거죠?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이 목이랑 어깨 피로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항상 뭉치고 힘든 부위 중에 하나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좋은 스트레칭 그 전에 알려드렸었어요. 팔 이렇게 오픈해서 팔꿈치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, 그쵸? 그 상태에서 서클 했을 때, 그쵸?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스트레칭 하실 수 있단 말이죠. 근데 왠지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소심한 인간이다. <laughs> MBTI로 E다, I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남 보는 데서 이렇게 팔을 펼치는 것 자체가 불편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. 그랬을 때는 조금 소심한 유형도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, 팔 벌리지 않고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팔꿈치를 이렇게 안으로 당겨주세요. 내향형 인간에 맞는 스트레칭이에요. <laughs> 당긴 상태에서 목을 요렇게, 그쵸? 벌리지 않고도 너무 시원해요. 승모근이 꽉 뭉쳐서 올라오는 승모근이 이완되는 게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. 바로 해보세요. 팔꿈치 살짝 당겨서 요렇게. 와, 너무 시원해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냥 편안하게 딱 당겨서 요렇게. 앉아서도, 그죠? 앉아서 업무 보다가도 중간중간 요렇게만 해도요, 훨씬 피로감이 줄어들고요. 너무 시원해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시원해야 스트레칭이다. 그리고 이완이 돼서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도 줄이고 피로도 줄이실 수 있는 거란 말이죠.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